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몸에 숨겨진 아주 특별한 생존 능력 하나 알려드릴게요. 혹시 잠수반사 들어보셨나요? 우리가 갑자기 차가운 물에 얼굴을 담그면 몸이 순간적으로 생존 모드로 전환됩니다. 이 반응은 단순한 놀람이 아니라 생명을 지키기 위한 본능적인 반사작용이에요. 먼저 심장이 천천히 뛰기 시작합니다. 이걸 서맥 bradycardia라고 하는데요. 심장이 느리게 뛰면 산소를 덜 쓰게 되니까 물속에서 더 오래 버틸 수 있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엔 손발 같은 말초 부위로 가는 피를 차단하고 심장과 뇌처럼 꼭 필요한 기관에만 산소를 보내기 시작해요. 생명을 유지하는 데 집중하는 거죠. 그리고 숨도 멈추게 됩니다. 비자발적 호흡 억제, 의식하지 않아도 몸이 숨을 참게 만들어서 실수로 물을 마시는 걸 막아줘요. 이 모든 걸 통틀어 바로 잠수반사 diving reflex라고 부릅니다. 신기한 건 이 반사는 사람뿐 아니라 돌고래, 바다표범, 수달 같은 바다 동물들에겐 훨씬 더 강하게 나타난다는 점이에요. 하지만 인간에게도 이 반사가 존재한다는 사실, 진짜 놀랍지 않나요? 특히 아기들에게서 더 강하게 나타나는데 신생아를 물속에 살짝 넣으면 본능적으로 숨을 멈추고 팔다리를 오므리는 반응, 이게 바로 잠수반사예요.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이 반사는 응급처치에도 활용된다는 거예요. 심장 박동이 너무 빠를 때 얼굴에 차가운 물수건을 대주면 심박수가 안정되는 이유도 잠수반사 때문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몸은 위기 상황에서 살아남기 위해 미리 설계된 생존 버튼을 하나 갖고 있는 셈이에요. 잠수반사, 우리 몸에 숨겨진 똑똑한 생존 메커니즘. 다음에 물속에 들어가게 되면 몸이 스스로 준비하고 있다는 걸 떠올려 보세요.